안녕하세요. 밀양 카카오부동산 최강 최소장입니다. 오늘은 무안에 있는 촌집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 집은요, 지금 남밀양 아이씨에서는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앞으로 개통될 서밀양 아이씨에서는 한 칠, 팔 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합니다. 이 집은 현재 뼈대만 남겨두고는 올 리모델링한 예쁜 촌집인데요. 오늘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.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. 대지는 삼백삼십칠 제곱미터로 백두 평이고요. 건물은 사십육 점 구사 제곱미터로 열네 평입니다. 방은 현재 두 개이고 욕실은 실내에 하나 있고 실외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당과 텃밭이 있고요. 기름 보일러를 사용 중이시고 상수도이고 어, 방, 집 방향은 남동향으로 나옵니다. 천구백삼십팔 년도에 사용 승인을 받았고 집은 조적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시골 촌집 매입하셔서 리모델링 하고 싶어 하시던데 이런 집 어떠세요? 직접 리모델링 하는 재미도 있겠지만 신경 쓰지 않고 이미 예쁘게 수리해 놓은 집 찾는다면 이 집 정말 추천드립니다. 심플한 인테리어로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이 물씬 나는 집인데요. 마을 안에 촌집이 있던 곳이라 외롭지도 않고 무섭지도 않아서 거주하시기에 정말 좋겠습니다. 이 집의 매매 금액은요, 일억 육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하루 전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릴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